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A집합. 자, 6의 양의 약수네요. 자, 우리 이거 원소 나열법으로 미리 표현해 넣어봅시다. A집합 6의 양의 약수니까 1, 2, 3, 6 요렇게 될 거고요. B 볼게요. 잠깐만, 이거 밑에다 조금만 밑에다 쓸게. A는 1, 2, 3, 6이고, 자, B 집합을 보시면 27의 양의 약수예요. 1, 3, 9, 27 이렇게 되겠다. 그쵸? 자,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것들을 이제 좀 해석해 주셔야 되는데, 자, 보세요. 합집합했는데 둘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. 그 말씀 뭡니까? 네, 합집합했는데 나온 게 있다라고 한다면, 자, 이거를 뜻하는 거죠. 포함관계를 나타내는 것이었죠. 자, A 교집합 B가 어디에 포함이 된다는 거? 집합 X에 포함이 된다라는 거. 자, 이번에는 교집합했는데 둘 중에 하나가 나왔네요. 자, 그 말뜻은, 자, 이것도 포함관계 나타나는 거였었죠. 나온 교집합했는데 나온 게 있다라는 것은 그게 작다라는 것, 즉 X 집합이 A 합집합 B에 포함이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요거 합쳐지니까 이거 우리 많이 했었잖아요. 그쵸? 자, X는 뭐 했다라는 거예요? X 집합들은 뭐라는 거예요? 네, A 합집합 B의 무엇들 중에서? 부분 집합들 중에서 뭐라는 겁니까? 네, A 교집합 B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? 꼭 포함하는 애들이었었죠? 자, 그러면 우리 고민하지 말고 바로 A 합집합 B를 구해 주십니다. 뭐 이건 안 봐도 뻔하잖아. 1, 2, 3, 6, 9, 27. 자, 그러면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문제니까 2에 몇 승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6제곱에서 교집합 뭐뭐 있습니까? 1, 3, 2개 있네요. 자, 그것만큼 빼주셔서 2의 몇 제곱? 2의 4제곱, 즉 16개가 답이 되겠다라는 거예요.
자, <clears throat> 이 문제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많이 풀어오는 거지만 지금 요 연산기호 합집합과 교집합에서 둘 중에 하나 무엇인가 나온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한다라는 거, 포함관계를 나타낸다라는 거, 이렇게 포함관계를 나타낸다라는 거, 포함관계를 나타낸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고 요 모양 자체가 갖는 의미, 그리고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방법들 요거 알고 계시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다라는 거. 자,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